안녕하십니까. 섬사량-고니. 오늘 8시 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여기 또 횡간도입니다. 오늘 내일 날씨가 만족스럽지는 못합니다. 바람도 세고, 지금 뭐 북서풍 반대쪽에 있는데 바다 물 색깔이 부여 해가지고 오늘 그 볼락 낚시에는 좀 애로사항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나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섬사량-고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파도가 지금은 거의 만조가 다 됐습니다. 만조. 지금 8시 반이 만조인데 만조네요. 만조고 바닷물 색깔이 우유빛깔 색으로 물색이 별로 안 좋네. 자, 횡간도 볼락들 오늘도 이 날씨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놀아줄지 궁금합니다. 아이고, 파도 소리 시원하게 들린다. 착착 착 착. 오늘 물이 여섯 물인데 와따 금방 이거이 떠물리내라 보네. 아이고 참냐. 여기는 낚시가 잘 안 되겠네. 너무 조류가 세네. 홈통으로 들어가야 되겠는데, 아, 조류가 너무 셉니다. 조류가 너무 세다, 형님.
네?
조류가 너무 세. 저저더니 바로 내려 부는데.
저기까지 가볼까? 저기 해놨는데.
저 안 가보이소, 저기.
어디?
종각시 하는데.
저기야. 저기 가보라고.
예. 무는가.
여기서 이거 놓고 그렇지.
그거는 좀 더 집어가 돼야 돼.
한 개 더 넘어가가지고 나.
그래, 하긴 더 너무 잘했어요.
아, 더워. 겁나 덥네.
조류가 너무 세다. 물이 탁해가지고.
물이 탁해가지고 전자 잘 보이지도 않네. 조건이 안 좋아도 낚아내야 되는 게 선수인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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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어이구, 히트. 왔습니다. 자, 볼락입니다. 볼락. 오늘 첫 수입니다. 첫 수. 아따, 귀한 볼락이다, 참말로. 오늘. 아따, 오늘 잘 안 되네. 바람이 많이 불고, 요, 안으로 들어갈게요, 안으로. 아, 홈통에서 오늘. 어? 그것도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 이거 정말 한 마리밖에 없었다, 이 말이지. 이거 한 마리밖에 없을 수가 있겠나. 한 마리밖에 없을 수가 있겠나. 내가 있겠지. 물이 부하하고 우유빛깔 물입니다. 우유빛깔 물이라. 왔다. 왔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자, 볼 선생, 볼 선생. 나 딱 귀한 볼락에 앉았어, 설문에. 자, 볼락. 볼락, 볼락. 볼락. 이제 볼락들이 이제 서서히 나오나. 아따. 참 힘들게 이제 볼락들이 오네. 오늘은 여들이야 늦게 일어났나. 지금 물이 만조입니다. 만조. 완전히 들어가지. 지금 동산에다가 지금 집을 해놓고 있는데, 볼락이 안 되다가 이제 서서히 나타나네요. 자, 또 온나. 볼락들이, 그렇지, 왔다. 이제 집어가 된 것 같습니다. 집어가 돼야지, 너가. 와봐라. 뭐, 씨알은 뭐 저번하고 비슷합니다, 지금. 16, 7. 예. 맞습니다.
볼락이 이제는 서서히 힘들게 힘들게, 아따 오늘 참 힘듭니다. 자, 오는 중이네. 자, 멀리서 약간 깔아앉혀 가지고 서서히 꺼갖고 요 불빛 쪽에, 불빛 가장자리로 서서히 꺼 들어오면은 불빛 가장자리에서 입질을 합니다. 예, 어떤 때는 빨리 감았다가 어떤 때는 천천히 감았다가 패턴을, 예, 고기 안 물면은 바꿔줘야 됩니다. 하면서 툭툭 쳐주기도 하고. 자, 올 때 됐다. 지금 찌는 지난번에 소개드린 참낙지입니다. 참낙지입니다. 고기가 전반적으로 안 돼 가지고 저쪽에서 집어들고 요 보이스 왔습니다. 히트. 자, 맞지요? 볼락 오랜만에 한수했습니다. 씨알이 좀 괜찮네요. 자, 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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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아. 어따 힘든다. 수족관에다 살리. 아이고, 살아있어. 야, 거기다, 거기. 그렇지. 거기다, 거기다. 거기다 카니까 바로 무네. 오, 말 잘 듣고. 아이고, 예쁜 거. 어라, 차차차차차차. 보자, 얼굴 보자. 보자, 보자, 얼굴. 아이고, 귀한 볼락 왔습니다. 볼락입니다. 볼락, 볼락. 볼락이 왔군요. 아니, 수족관까지 가려고 하면 또 뭐 한 마리 잡고 이렇게 멀리 가고 수족관에서 살아나야 되니. 이거 참말로. 자, 수족관 그 살아. 오늘 뭐 운동시키랭기네, 이때 볼레이가 오늘. 바람에, 찬바람이 붑니다, 찬바람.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왔다. 왔구나. 오, 또 힘 좀 쓴다, 이거. 오, 이거. 오, 씨알 좀 되는가 봐. 보자. 오이고, 그래. 어이구, 준수하다. 아, 합격. 예, 볼락입니다, 볼락. 예. 볼락. 발품을 팔아서 나가야 돼. 요리 갔다, 저리 갔다가.
아직도 이놈들아 바닥에 있어가 대끼가 바닥에 떠가 있어야지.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이구, 좋아, 좋아. 바닥 싹싹 끄니까 오네. 자, 볼락입니다. 볼락. 볼락. 그렇지. 왔습니다. 왔어, 왔어. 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니가 와야 되고. 자, 볼락이 왔습니다. 볼락. 한 마리씩 옵니다. 한 마리씩 와요. 가보자, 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바닥을 딱 꺼보자. 이게 있으면 안 물 수가 저기 없지, 이게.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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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래. 왔어, 왔어. 왔습니다, 왔어. 없을 수가 없지, 자. 자, 볼락, 볼락. 오늘 이 좀 귀하다. 타작을 하는데 오늘 좀 귀해요. 오늘은 기빈이다, 기빈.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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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그렇지, 그렇지. 왔지. 그렇지. 니가 막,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처처처. 좋다. 씨알 좋다. 자, 좋습니다. 몰라. 사이즈 괜찮습니다. 예. 한 19는 되겠네.
자, 살 튕가줍니다. 그렇지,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히치. 저렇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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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습니다. 한수했습니다. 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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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 야, 오늘 참 귀한 볼락들은 뭐 어디에 가지는 않지. 이제 슬 조금 물기 시작하네요. 아, 이것도 다 밑에 붙어갖고 조건이 좋지 않은지 위로는 안 뜨고 바닥층이 바닥층. 이것들이야 예민하네. 아유, 지부등을 좀 옮겨봅시다. 지부등을 끝발이로 한번 옮겨봅시다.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왔다, 왔다, 왔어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야, 볼락, 볼락입니다, 볼락. 왔습니다. 자, 저 볼락 우리 수족관에 살아났는데 저것들이 잘 살고 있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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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 이거 박았다. 이거 큰일 났다. 이 자식이야, 끄다가 박아보나? 불 켜는 사이에 박아보네. 아이고, 빠져봤다. 아이고, 카메라 불 켜는 바람에 그냥 빠져붙네. 아이고, 떨갑힌 놈, 뭐, 밀어 버리고, 그거 하나 물어라, 그냥. 비슷한 거 그거 하나 물어라. 어이? 그 친구 하나 온나? 친구 하나 오세요. 어이? 불 켜다가 하나 조시니까. 친구 하나 오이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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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친구 하나 왔다. 친구 하나 왔다. 친구 하나 왔습니다. 왔어. 에이, 완전 불 켜자. 친구 하나 왔어요. 에이. 하나 주네, 친구. 친구 하나 주네요. 고마워. 야, 이것도 뭐 볼락 씨알이 좋습니다. 뭐 있어?
아, 또 공기가, 찬 공기가 싹 돕니다, 지금. 공기가 너무 차봐요. 기온이 많이 내려간 것 같으니. 자, 앞으로 한번 꺼봅시다. 자, 바닥을 내려와 튕가 주면서 이 한 방향을 안 되면은 방향도 바꿔야 되고, 예, 웜도 잘 안 물면 웜도 또 이 볼락이 학습효과가 확실히 있습니다. 똑같은 방향, 똑같은 웜 하면 잘 안 물 수가 있어요. 그때는 변화를 줘야 됩니다. 저 행님 이제 저도 안 되는 거 넘어오네. 그 앞 낚아 보이소, 거기, 그쪽에. 그쪽에 앞 낚아 보이소. 그 낚아오다가 집어해 놓은데 그게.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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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리 오소. 이리 오라. 문다, 문다, 오이라. 물었어. 예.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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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묶어놓고 왔더만 또 살살 요것들이 무네. 자, 볼선생입니다. 볼선생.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다. 바닥에 튕가주면 뭐 무네. 으라차차차. 으라차차차. 오, 자동. 아이고, 큰일 날 뻔했어. 자, 볼락입니다. 볼락, 볼락, 볼락. 큰일 날 뻔했구만. 자, 이쪽 방향에서 한번 꺾고, 안 되면 또 저쪽 방향으로 한번 꺼보겠습니다. 이쪽 방향에서 한번 꺼보자, 그러면. 자, 우리 수족관에 살라는 고기입니다. 고기, 크지? 자, 여기다. 야, 되게 크다, 이거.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이구, 저 멀리에서 온네, 이제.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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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알이 좀 있네. 힘 좀 쓰는데, 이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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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오, 씨알 좋습니다. 씨알 좋고. 야, 왔습니다. 준수합니다. 금방은 또 저 바다에서 물더라고. 금방은 떠니까 거기서 물었어. 왔다, 왔다, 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자, 보자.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몰라, 몰라. 야, 이 간간히 이 문에 이게들이야. 심심할까 싶으면 하나 물어줘, 이러네. 심심할까 싶으면 하나 물어줘. 참여. 심심 안 하고 해줘서 고맙다마는도. 왔습니다. 형님, 그러 안 하면 내 쪽으로 던지비라. 내 요쪽에 불빛을 요리 보고 던지비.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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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 볼락, 볼락. 볼락. 이리 어디서 오마? 내 쪽으로 어디서 오마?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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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으라차차차. 또 왔습니다. 자, 볼락 왔습니다. 저, 이제 좀 멀리 쪽에서 무네요. 볼락이면 볼락. 왔지? 오, 잘한다. 왔다, 왔다, 왔다. 오, 아까 내 큰 놈 하나 요 놓쳤다. 요 밑에, 요, 카메라 켜고 촬영하기라고 하다. 요 톡 튀는 요 있지요. 요거 갖다 쳐봐보는 거라. 안 빠져갖고. 오, 좋아, 좋아, 좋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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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오바라, 이 힘 좀 쓴다, 이거. 힘 좀 써. 뭐라, 씨알 좋잖아.
이 정도만 되면은.
네. 좋습니다, 씨알.
오, 좋아, 좋아. 와, 멀리서 보기 좀 큰데?
진짜 크다. 이게 뭐 두 따라오노?
어?
둘 따라오노?
아, 내가 줄하고 같이 꼬있네.
오, 진짜 무겁지. 고기 크다, 고기도. 어? 고기도 커.
응. 일단 고기부터 크다. 와, 따야.
크다, 고기도. 어? 후!
20 넘는
20년 더.
이야, 또 크다, 커.
어.
오, 이거, 야, 씨알 좋은데.
어.
씨알 좋아. 오늘 조과입니다. 오늘 조과. 이 바람 구덩이에 그래도 뭐, 체면 처리 좀 했습니다.